This stop is Guro Digital Complex, Wonkwang Digital University.
안녕.
오랜만이야.
어, 식빵. 어, 쩔어. 아, 맛있을 것 같아.
아까 딱 사오자마자 먹었어야 되는데.
근데 그때 열심히 내려오는, 올라가는 중이었어.
음,
괜찮아?
맛있어. 간 맞아. 맛있다.
오케이, 나도 먹을래.
하고 살기로 했으니까 하고 그냥 그래 만나보자 하고 만난.
오!
한번 쓰버릴 테니까 셀카로 이거가 아니 들어갈 양이 엄청 많아.
응, 먹을 수 있지.
먹을 수는 있어. 어차피 고기랑 야채밖에 없는데 뭐. 장난 아니던데?
일반 산소라며? 아니.
이거 골라.
나가서 사왔어요.
코르크네.
있어?
코르크가 있는. 돌리면
어? 오, 오, 오. 와.
버섯 같다.
떨궜죠? 그래, 서쳐 말까?
네 맘대로.
그래, 서치면은 실패는 없더라. 아, 근데 이건 뭔가 겁난다. 아, 그죠.
아, 그러네.
너랑 같이 해야 돼.
아니, 뭐, 짠하자는 줄 알고.
짠이야.
아, 그래?
야, <laughs> 짠 찍으려고. <laughs> 안 맞아. 손맛 남겨놓는다.
멜론이 있으면 딱일 텐데.
먹어볼게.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그치? 이거 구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잖아. <laughs> 내가 처음에 먹고 그 생각했거든. 내가 이거는 유럽 갔다가 먹어봤는데 좀 생각보다 괜찮아.
오늘은,
은근히 단맛 돌면서
아, 이거 진짜 신기하다, 이거.
조금 달긴 하다. 이거는 콩테라는 치즈고, 이거는 레드레스터 체다 치즈.
이거 치즈 맛이 안 나.
다빈치인가?
이 같은 거야, 이거?
반고흐 거고, 이건 렘브란트일 거야.
이거 맛있어. 근데 이건 치즈 맛이 안 나.
응.
내 혀가 갔나? <laughs> 아, 근데 이거, 굉장히 매력적인 맛이구만.
그치? 더 있어.
진짜 맛있어.
통조림 열심히 사 먹고 있어.
너무 맛있어. 발사믹 찍어 먹어?
뭐, 너 원할 대로 먹어봐.
어울리겠지.
어울리긴 어울리지. 맛있지?
맛있다. 다 맛있다. 맛있어.
내가 이거를 그때 유럽 갔을 때 걔네는 치즈를 이렇게 팔잖아. 마트 재래시장 같은 데를 가는데 이거를
야, 이 치즈 진짜 맛있다.
그치, 이거 맛있지?
진짜 맛있다.
이게 와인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얘네가 만든 그런 치즈였어.
뭐야? 개 잘 까. 이거 진짜 잘 깠어. 이거 뒤에까지 잘 깠어.
아까. 응.
이걸 그냥 퍼먹어도 돼?
어, 그냥 퍼먹어. 맛있지? 빵이랑 먹어도 맛있어.
달다.
그치? 이게 토마토가 베이스인데 맛있어. 그래서 이렇게 고기 있는 거랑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.
되게 뭐라 그러지? 상큼하네? 왜 상큼하지 이게?
토마토라서.
네가 깔았어.
저기 뺄게. 어떻게 나 떨려.
몰라, 이거부터.
뭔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. <laughs> 오바야?
어, 오바야.
아, 검정?
작은 거?
검정 예쁠 것 같긴 한데.
검은색? 한번 대고 볼래? 이 사이즈를 꼈을 때 네가 대강 어떤 느낌일지.
머리가 조금 짧으니까.
그래도 머리 안 찝고 해야 돼. 아, 이거 있다.
나 벌써 심장 멈췄다. 아, 맛있다.
그거 좋아.
내 심박수 느껴볼래?
어, 연고를 발라서 낄까?
그래.
쑥 들어가게.
좋은 생각이야. 나 토할 것 같아.
진짜 오바다.
들어갔어? 넣었어? 어, 1도 안 아픔.
안 아프지?
응. 아, 됐다.
응, 뭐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.
응. 응. 와, 이거 기계로 찍었나 보다.
그거 밥 만드는 그 동글동글하게 하는 그게 있나 보다.
응.
근데 오이 이렇게 주는 건 처음 봤어.
맛있죠?
취중진담이었고.
응.